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다른 주제인데 한국 최고의 투자 상품인 아파트 관련 내용입니다. 제가 종종 스마트시티 관련 내용을 언급하는데 스마트시티에서 핵심이 초고층 아파트이고 제가 주로 다루는 전기차와도 관련이 높아 아파트에서 자율주행을 접목하여 스마트 아파트가 되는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개념을 먼저 정리하면 최근 주식도 많이 오르지만 실제 대부분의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부동산 아파트 쪽입니다. 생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 생활을 바꾼 최고의 발명품은 아파트라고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평균적으로 주식과 아파트의 시세를 비교를 해보면 투자 관점에서 거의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실제 비슷한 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느끼기에 차이가 있는 부분은 주식도 우량 종목이 있고 아파트도 강남 지역의 아파트냐 아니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파란색이 강남, 그 다음이 서울 지역 아파트, 그 밑이 코스피 지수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주식의 경우에는 이렇게 급락하는 상황이 나타난다는 것이 아파트 대비 가격 불안정을 느끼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최근 몇 년간의 부동산 상승이 최근 주식 상승을 견인한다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것은 투자적인 관점이고 우리의 아파트 문화는 전통의 문화에서부터 최근 IT 문화까지 모든 편리한 기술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공간입니다. 한국 아파트에 처음 들어온 기술이 온돌 난방 방식입니다. 이 기술은 최근 전세계 고급 아파트에 적용되는 기술입니다. 여기 사진을 보면 서울 여의도 시범 아파트 복도에 장독대를 놓는 구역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김치 냉장고로 대체되었죠. 연도별로 보면 1960년대 서울 마포 아파트에 엘리베이터와 중앙난방 수세식 화장실을 설치하려고 했는데 결국 하지는 못했지만 그 당시 아파트에 이 세 가지가 적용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1970년대에 84.97이라는 전용 면적 규격들이 생기고 아파트가 규격화되면서 사고 팔고 하는 것이 용이하게 되어 투자로 이어지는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 1990년도에 아파트가 더 고층화되고 주거의 질이 높아짐에 따라 웰빙 아파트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유비쿼터스가 결합되고 아파트에 과학과 예술의 공간이라는 개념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기사는 사실 2008년도 기사인데요. 이 시점에서부터 아파트 분양시장의 건설사들은 최첨단 시스템의 경영장이 되고 있다. 이때부터 건설사들은 스마트 아파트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안하는 것은 최근 기술이 시작되고 있는 자율주행 기술을 주차장에 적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대자동차 그룹이 지분의 20%를 가지고 있는 현대건설에서 추진하는 스마트홈 기술 관련 영상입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스마트 아파트의 기술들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음성 명령으로 아파트 단지의 날씨 및 미세먼지 정보를 확인하는 voice home AI 스피커입니다. 차량에 부착되어 있는 IoT를 통해서 주차 위치에 확인이 되어 있고 이것이 AI 스피커를 통해서 정보 전달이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도 음성으로 바로 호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벽면에 콘솔 장치가 있고 스마트폰으로도 연계가 될 것입니다. 외출을 하면 집안 자체의 위험한 요소들, 전체 소등이 가스밸브 잠금, 전력 차단 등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주차장에 있는 차에 탑승했는데 이 부분이 발렛 파킹이 되듯이 엘리베이터에서 내림과 동시에 차가 도착해 있는 이 부분이 자율주행에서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입주 차량 자동 인식 시스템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주차 위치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알려주는 것인데 이 부분도 오토 발렛 파킹이 되면 차에서 내리고 자동차가 주차 공간에서 자율주행으로 빈 공간을 찾아가게 되는 기술이 적용되면 상당히 편리할 것입니다. 실제 최종 목표는 주차장이 없이 차가 바로 아파트까지 연결되는, 차에서 내리면 바로 집으로 들어오는 그 단계가 가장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까지는 가기 어렵다 하더라도 주차장에 들어갈 필요가 없는 아파트 방식은 향후 자율주행과 맞물려서 스마트 아파트로 시너지를 높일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 마이너리 리포트에 보면 고층 아파트에 자율주행차가 바로 접속하게끔 되어 있는 이런 방식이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는 방식입니다. 나갈 때도 집에서 바로 차가 도로로 진입하는 방식이죠. 사실상 주차장이 필요 없는 아파트 방식입니다. 현대에서 수소전기 하우스를 공개한 적도 있습니다. 이 방식은 차가 집의 주차장에 위치하고 전력을 발생시키는 기능까지 하게 된다는 것이죠. 전기차 같은 경우 야간 전력을 활용하는 ESS의 대용으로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아파트 구조에서는 집과 차량은 구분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므로 주차장에서 시간을 많이 뺏기지 않는 방식에서부터 적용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자동 주차 기술은 많이 알려져 있고 현재 실제 활용이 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여기 다양한 사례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엔비디아 사례인데 실제 주차장에는 주차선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치를 찾아가는 것은 상당히 쉬운 방법입니다. 이것은 제네시스 G80의 주차장에서 자동 주차하는 모습입니다. 이렇듯 최근 이 정도 기술은 이 상용화 단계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경우에는 주차를 넘어서서 자동차를 운전자가 있는 곳에 호출을 하는 기능을 smart summon이라고 합니다. 운전자가 스마트폰을 들고 있고 테슬라를 호출하는 영상입니다. 운전자 근처로 차량이 오는 차가 운전자한테 자동으로 가는 모습이죠. 테스트는 사실 차량이 많이 주차되어 있지 않는 장소에서 테스트를 하는데 차가 있다 하더라도 가는 위치를 알아서 가는 기술 정도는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자동 주차와 호출 기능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대형 몰 같은 데에서 주말 같은 데 주차하는 시간이 20, 30분 걸리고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자동 발렛 파킹 기능이 된다면 차량을 여기 valet zone에 놓고 몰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차가 알아서 자율주행을 통해서 비어있는 주차장으로 가고 추가로 그 위치에서 무선 방식으로 자동 전기 충전을 하게 되는 것이죠. 몰에서 쇼핑이 끝나고 나면 스마트폰으로 호출을 하면 다시 여기 valet zone에 원하는 시간에 바로 타고 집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파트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려고 하면 여기 그림과 같이 주차장과 valet zone의 어떤 처음 지을 때부터 규격화해서 만들어야지 안전하게 운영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테슬라 주차장 사고인데 자율주행을 해서 사고가 난지는 알 수 없지만 실제 주차장에서 auto valet parking을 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 스마트 아파트가 될 수 없겠죠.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게끔 처음 아파트를 건설할 때부터 벽면에 sensing 장치나 안전장치들을 두어서 주차장에는 사람이 접근하지 않고 차량만 자동으로 운행될 수 있게끔 하면 아파트 입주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편리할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기술들은 사실 한 2, 3년 전부터 거의 기술이 완성되어 있는데 적용하는 부분이 이제 거의 임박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 영상이 보쉬가 벤츠와 적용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자동 valet parking입니다. 여기가 valet parking zone이죠. 그냥 차량을 세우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제 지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차는 알아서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주차장 내에서 이제 사람을 인식하는, 실제 아파트 주차장 내에서 사람이 이동하지 않게끔 한다면 이제 더 안전하겠죠. 여기 이제 주차되어 있고 쇼핑이 끝나고 호출을 하면 차가 오게 됩니다.
에서는 차량의 속도가 느리지만 처음 건설할 때부터 자율주행에 적합한 동선을 만들어 두고 차량이 이동 경로가 정해져 있다 그러면 좀 더 빨리 도착할 수 있게 만들 것입니다. 자, 가령 자율주행이 되는 차량이 있고 없는 차량이 있을 경우, 자, 여기 이 방식은 자율주행이 되지 않는 차량을 이동시키는 자율주행 견인차입니다. 이런 방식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율주행이 되든 안 되든 주차장 내에서는 사람이 직접 하지 않는 이런 기술들이 조만간 적용될 것입니다. 이런 스마트 아파트 같이 자율주행이 적용되는 스마트 아파트는 향후 메가시티 사회에서는 더더욱 필요한 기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현재 아파트 가격이 결정되는 것이 지하철 근처 역세권 등 입지를 통한 경쟁으로 이루어지는데, 향후에는 이런 부분보다는 얼마나 스마트한 기술이 적용된 아파트냐로 가격이 결정되는 그런 아파트가 되었으면 하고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동 발렛 파킹이 되는 아파트를 최초로 만드는 건설사가 어디가 될 것인지 궁금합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